자, 어서오세요. 밥테일 채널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이 볼펜 혹시 아시나요? 모나미 일오삼 볼펜인데요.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북에서 내려오신 간첩일 거예요. 그쵸? 이 볼펜을 본 적이 없는 분이 계신가요? 그만큼 굉장히 유명한 볼펜이죠. 자, 이 모나미 볼펜, 이거 아직 한 번도 안 쓴 건데요. 이 새 볼펜, 새 거 하나로 줄을 그어서 몇 미터나 갈 수 있는지 그게 궁금해져서 오늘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어떻게 해야 되나? 바닥에 종이를 깔고 막 이렇게 대고 달려야 되나? 어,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한번 해볼까요? 이 펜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에 펜을 대고 이렇게 쭉 달리는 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저건 새 볼펜이 아니니까 새로운 볼펜 하나 꺼냈습니다. 자, 저는 이 볼펜을 바닥에 대고 그냥 달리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정교하게 이 볼펜이 안 나올 때까지 선을 쭉쭉 그은 다음에 그 선의 길이를 한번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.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과연 몇 미터나 쓸 수 있을지. 자, 에이포 용지를 준비를 했고요. 삼십 센티미터 자도 준비했습니다. 이 모나미 볼펜으로 이십구 센티미터씩 줄을 계속 그을 거예요. 자, 지금 잉크는 최대로 채워져 있고요. 모나미 볼펜이 안 나올 때까지 한번 계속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중간 점검. 다섯 장을 양면으로 지금까지 했는데 몇 미터나 했을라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삼백삼십삼 점 오 미터 왔습니다. 자, 잉크는요? 자, 잉크는 한 삼분의 이 정도 남은 것 같아요. 여기서 스타트 했으니까 지금 한 이 정도 있겠죠? 한 삼분의 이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? 계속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페이지가 되게 해주세요.
둘. 어, 안 나온다. 안 나온다. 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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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대박입니다. 안 나오고 있어요. 리얼로 안 나옴. Yes! 자, 첫 번째 줄은 그려졌고 두 번째 줄이 안 됐으니까 기준점을 이렇게 잡을게요. 자, 여러분들 드디어 드디어 이 모나미 펜을 다 쓰는데 성공을 했습니다. 진짜 너무 힘들었다. 아, 이 펜 하나가 이렇게 오래 쓸 수 있는지 전 몰랐어요. 마지막 페이지는 이제 이십구, 이십구 센티미터에 구 센티미터를 더해서 삼십팔 센티미터로 하겠습니다. 마지막 페이지는. 지금부터 길이가 얼마나 나오는지 숫자로 다 더해볼게요. 구만 천삼백팔십팔 센티미터, 구백십삼 점 팔팔 미터죠. 거의 일 킬로미터 가량이 됐습니다. 반올림에서 구백십사 미터, 구백십사 미터를 간대요. 와, 진짜 대단하다. 자, 여러분들 구백십사 미터면요. 자, 이제 누가 이 펜 하나로 몇 미터까지 쓸 수 있을까 물어본다면은 구백십사 미터라고 알려주세요. 제가 실제로 했습니다. 하, 좀 자야겠다.